네, 반갑습니다. 파피스입니다. 네. 자, 오늘은, 오늘은 뭐 보여드리지는 않고, 그냥 또 제가 저번에 뭐 레고 같은 거, 레고 같은 거 뭐 설명해드렸죠. 자, 이번에는 그 포켓몬스터. 자, 여러분이 그 제가 업로드한, 업로드한 동영상을 바, 봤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 포켓몬스터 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지금 조회수, 조회수가 이제 거의 삼백 회를 넘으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제가 동영상을 업로드한 거 중에 포켓몬스터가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자, 오늘은 그래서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일 세대 기술 머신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에서 제가 일단은 인터넷에서 한번 뭐냐 정보를 구해왔는데, 근데 이게 좀 달라요. 그 게임 기술 머신하고 그냥 기술 머신하고 뭔가 다른데, 일 번이 지금 메가 일 세대 기술 머신이 손톱 갈기하고 메가톤 펀치가 지금 헷갈립니다. 제가 저는 지금 일 번이 메가톤 펀치여가지고 다른 데는 다른 데는 그 손톱 일 번이 손톱 갈기여가지고 어떤 게 맞을까 어떤 게 맞을까 했는데, 그냥 메가톤 펀치로 한번 일 세대 기술 머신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일 번 메가톤 펀치, 그 다음에 이 번 칼바람. 자, 칼바람은 그 뭐냐 에서 공중 뭐냐 공 날아다니는 포켓몬이 쓸 수 있는 거죠. 칼바람. 그리고 또 삼 번은 칼춤. 칼춤도 그 누구냐 칼춤도 제가 본 보고 들은 얘는 칼춤이 그 포켓몬스터 엑스와이의 엑스와이의 그 누구였더라? 만화였었는데 잠시만 이름이 잘 안 나네요. 자, 일단은 뭐 사 번은 날려버리기, 그리고 오 번 메가톤킥, 육 번 맹독, 칠 번 뿔드릴, 그리고 팔 번은 누르기. 누르기가 좀 데미지가 좀 많이 간다고 합니다. 거의 뭐 잠만보, 잠, 덩치 큰 애들이 거의 누르기를 하면 데미지를 많이 입어요. 자, 그리고 구 번은 돌진, 그리고 아 맞다. 구 번 돌진이, 돌진이, 돌진을 하면 돌진이 거의 그 뭐냐 자기가 한, 아, 상대방이 입는 데미지를 자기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십 번 이판사판 태클. 자, 이판사판 태클도 그 뭐냐 포켓몬스터 옛날에, 옛날에 뭐 디피인가 어디 만화였었는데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제목이. 근데 이판사판 태클 그 웅이가 나무지기인가? 아니 나무지기는 아니고 그 꼬지모? 뭐 꼬지모를, 꼬지모가 뭐 이판사판 태클한 그 동영상을 제가 좀 기억이 남아요. 그리고 자 어디 보자. 이제 보자. 십일 번은 거품광선. 거품광선은 물 포켓몬이 할 수 있는 거죠. 물 포켓, 물 포켓몬 따라서 어 뭐냐 거의 거품광선도 제가 동영상을 봤긴 봤는데 또 기억이 안 나네요. 물대포도 네, 그렇고 그 누구냐 대짱이 그 다음에 아무튼 물, 물 포켓몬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이 번은 물대포고요. 십삼 번은 냉동빔입니다. 냉동빔도 물 포켓몬이 할 수 있고 또 그 누구였지? 얼음 포켓몬이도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십사 번은 눈보라. 눈보라도, 눈보라는 뭔가 물 포켓몬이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보라는 아이스 얼음 포켓몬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십오 번은 파기강선입니다. 자, 파기강선은 여러분이 아주 잘 아시는 뭐냐, 기술이죠. 자, 파기강선의 옛날에 포켓몬스터 에스와이 전에는 파기강선이 색깔이 좀 달라요. 그때는 옛날에 포켓몬스터 파기강선은 거의 그 주황 색깔? 주황 색깔인데 이제 포켓몬스터 엑스와이에서는 검은 색깔하고 보라 색깔이 합쳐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엄청나게 데미지가 크더라고요. 그리고 십육 번은 고양이 돈바퀴인데, 고양이 돈바퀴는 제가 좀 처음 듣는 단어인데 잘 모르겠고, 십칠 번은 지옥의 바퀴. 자, 지옥의 바퀴도 제가 좀 알아요. 지옥의 바퀴도 데미지가 좀 많이 들죠. 그리고 십팔 번은 카운터. 그리고 십구 번은 지구 던지기. 그리고 이십 번은 분노. 자, 분노를 하면 분노도 꽤 그 뭐냐 파괴강선처럼 데미지가 많이 들어요. 분노하면. 특히 이렇게 헐크같이, 헐크같이 이렇게 분노하면 이야 엄청나겠다 진짜.
자, 이십일 번은 메가드레인. 메가드레인은 포켓몬의 그 제가 본 기억은 로즈레이디, 로즈레이들이, 아, 로즈레이드가 한 그 메가드레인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제가 또 나중에 메가진화 포켓몬들도 제가 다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이십이 번 솔라빔. 자, 솔라빔은 에스와이의 그 어디였지? 지우가 첫 번째로 체육관을 갈 때 그때 그 나비 포켓몬이었었는데 걔 이름이 뭐였지? 음, 제 생각이 안 나네. 어, 누구였더라? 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제 생각이 안 나네요. 플라워. 아니, 근데 나비 포켓몬이었었는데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자, 일단은 이십삼 번은 용의 분노. 자, 용의 분노는 제가 엑스라이즈. 자, 포켓몬스터 엑스라이즈. 엑스라이즈가 그 한 거하고 또 턱없니, 그 포켓몬스터 베스트 위시의 아이, 아이리스가 턱없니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때 계속 용의 분노를 시도해봤지만 계속 시도를 못해가지고 이제 계속 연습했지만 용의 분노가 이제 성공해가지고 그 기억, 그거 기억밖에 안 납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번은 이십사 번은 십만 볼트고요. 자, 십만 볼트는 피카츄. 피카츄가 아주 자주 쓰는 거죠. 자, 그리고 십만 볼트는 번개 포켓몬. 피카츄하고 그 피카츄하고 렌트라, 그 다음 볼트로스, 뭐 그런 애들이 쓸 수 있는 거죠. 뭐 썬더. 자, 그리고 이십오 번도 똑같이 번개 포켓몬을 쓸 수 있는 번개. 그리고 이십육 번 지진입니다. 지진. 자, 지진은, 지진은 누가 쓸 수 있었더라? 아, 맞다. 지진은 그 경고라스. 경고라스가 쓸 수 있고, 뭐 경고라스 포켓몬 같은 애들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은 땅 가르기. 땅 가르기가, 땅 가르기도 경고라스도 할 수 있죠. 경고라스, 경고라스 포켓몬들. 자, 그리고 이십팔 번은 구멍파기. 구멍파기는 그 제가 베-, 에스, 포켓몬스터 베스트 위시에 그 누구였냐, 지우 포켓몬, 지우 포켓몬 악, 악비, 악비르가 그 구멍파기를 봤어요, 제가. 그리고 악비에 누구였지?
아, 악비르 진화형이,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또. 죄송합니다. 자, 이십구 번은 사이코키네시스. 사이코키네시스는 그, 어, 그 뭐냐, 사이코 타입인가? 고스트 타입이. 아, 네, 고스트 타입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번은 순간이동. 그리고 삼십이 번, 삼십일 번은 흉내내기. 흉내내기는 제가 그 또 베스트 유씨에서 루, 뭐냐, 리오르가, 리오르가 흉내내기를 제가 쓰-, 본 기억밖에 안 나요. 흉내, 그 리오르 파트너가 누군지 잘 까먹었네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삼십이 번은 그림자 분신. 그림자 분신도 그 고스트 타입을 쓸 수 있죠. 자, 그리고 어디 보자, 어디까지 했지? 흉내내기하고 그림자 분신. 어, 네. 이제 삼십삼 번은 리플렉터. 리플렉터. 삼십사 번은 참기. 삼십사 번은 참기 하면, 아, 참기. 아, 네, 제가 생각이 안 납니다. 삼십오 번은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는 뮤가 쓸 수 있습니다. 뮤. 자, 그리고 삼십육 번은 작, 자폭. 그리고 삼십칠 번은 알폭탄. 삼십팔 번은 불대문자. 불대문자는 얘, 얘도 리자몽도 쓸 수 있죠. 얘, 리자몽. 자, 불타입. 그리고 삼십구 번은 스피드스타. 사십 번은 로켓 박치기. 로켓 박치기는 제가 기억나는 거는 거북왕. 거북왕이 제가 거의 메가지나, 메가지나 카드 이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뽑아야 됩니다, 제가. 자, 그리고 로켓 박치기하고 이제 사십일 번은 알라키. 그리고 삼십이 번은 꿈먹기. 삼십, 사십삼 번은 불새. 사십사 번은 잠자기. 잠자기는 잠, 잠만보가, 잠만보 같은 애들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사십오 번은 전기자석파. 이 전기자석파는 전기 포켓몬이 할 수 있고, 사십육 번은 사이코 웨이브. 사이코 웨이브도 고스트 타입. 사십칠 번은 대폭발. 사십팔 번은 스톤 샤워. 스톤 샤워는 그 땅 타입. 그리고 사십구 번은 트라이 어택. 오십 번은 대타 출동입니다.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이제 일 세대 기술 머신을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한번 이 세대는 아직 인터넷에 정보가 잘 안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뭐 다음에도 또 메가진화 포켓몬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